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한 학기 동안 자평진전 수업을 맡은 천승민 교수입니다. 어, 자평진전은 어, 명리학 저서 가운데 삼 대 보서로 알려진 고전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자평진전 구성은 일 부와 이 부, 삼 부로 나누어져 있는데 지난 학기 수업에서 일 부의 간지론, 즉 명리학의 기초적인 부분과 이 부의 격국론, 즉 격국 잡는 법과 격국의 성패 등에 관한 수업을 마치고 이번 수업은 삼 부 격국론으로 사주의 격국을 중심으로 운에서의 기륭을 보는 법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수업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일 부와 이 부를 모르면 수업을 따라올 수 없으므로 일 부와 이 부를 서머리하고 삼 부 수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평진전 수업 교재는 어, 천승민 역해 자평진전 해설입니다. 자평진전은 심효첨 선생의 저작으로 원래 이름은 자평수록 사십구 편인데 호공보가 책으로 간행하면서 자평진전이라고 서명을 달았습니다. 그 이후 여러 판본이 있었는데 현재 우리들이 접할 수 있는 판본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조전여가 간행한 판본을 천구백삼십육 년에 방중심과 설화고가 조여전의 판본을 다시 장과 절을 조절해서 어, 줄을 달아 출판한 자평진전 평주입니다. 명리학 고전 가운데 가장 먼저 읽어보아야 할 자평진전은 매우 중요한 고전 가운데 하나임이 분명합니다. 그러나 설화고 평주가 자평진전 이론과 부합하지 않은 부분들이 발견되면서 어, 자평진전이 저평가되어 가고 있는 어, 상황에 에, 제가 부족하나마 용기를 내어 어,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설화고 평주를 빼고 직접 번역과 해설을 달고 어, 더불어 현대인들의 사주 백여 개를 일 부와 이 부에 수록하고 어, 자평진전 이론의 예, 맞는지 그 검증을 거쳐서 자평진전 해설이라는 서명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년 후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자평진전 삼 부에 칠십여 개의 사주 예문을 더하여 개정판을 출간하고 현재 부족한 부분은 강의를 통하여 보충하고 있습니다.
명리학은 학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명리학의 고전을 통해서 이전 세대의 연구 성과를 토대로 현대 사회에서 적용할 수 있는 깊은 지식을 쌓고 현재의 연구를 통해 실전에 적용을 해야 합니다. 특히 고전의 용어 및 이론 등은 명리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고 전문성을 향상하여 지식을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전문가들 사이에서 소통과 이해를 증진하고 지식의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당 분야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측면에서 자평진전을 원문과 함께 연구하며 담론할 수 있는 이번 수업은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많은 실전 예문을 통해서 자평의 이론을 검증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명리학 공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강의 목적은 자평진전의 격국론을 바로 알고 더불어 명리학의 학과에서 명리학 활용과 그 쓰임의 기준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. 자평진전 격국론은 부귀빈천과 진로를 판단하는 학과입니다. 그러므로 자평진전 해설은 각 장에서 심효천 선생께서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는가에 대하여 통찰하고 비문은 이치에 맞게 교정하면서 자평진전의 이론을 탐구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에게 이번 학기가 자평진전의 깊은 뜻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수업 시간에 뵙기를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